스님 말씀처럼 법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계속 하다가 보면 저절로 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
그렇죠. 또 마음속에 관심이 들어있잖아요. 그죠? 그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그냥 그렇게 되어져 버리죠. 이렇게 되어져 버립니다. 누구나가 다 똑같습니다. 이 법우님만 특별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. 다 구조적으로 똑같아요. 인간 마음이. 우리 마음이 실체가 없다는 거는 누구나 똑같잖아요. 누구 마음은 실체가 있나요? 없잖아요. 없다면 똑같잖아요. 그 어떤 선한 마음도 실체가 없고 그 어떤 악한 마음도 실체가 없잖아요. 실체가 없다는 건 뭐예요? 순간적으로 느껴졌다가 사라졌어. 근데 그 마음이 느껴질 때는 또 어디 있으며 사라질 때는 어디로 갔어요?
아무것도 없는 거죠.
예. 그래서 있다는 것에 집착해서 괴로움에서 못 나오니까 없다는 것으로 있다는 병을 치료를 해주는 거죠. 그럼 또 없다는 것에 없다는 병에 빠지면 그 사람은 또 한 대 때려줘야 돼요. 그럼 아야! 그러면 없으면 아프지도 말아야지.
예.
그러니까 있다에 집착하든 없다에 집착하든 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고 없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고 그냥 이런 거죠. 그래서 그림자 같고 뭐 비유를 억지로 한 거죠. 그림자는 물질적인 거죠. 색이잖아요. 그래서 꼭 그림자하고 똑같다 할 수도 없죠. 물거품하고 똑같지 않죠. 그냥 억지로 물질계의 비유를 하자면 뭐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이슬 같고 번개 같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존재하는 게 아니다. 그것을 이제 말하려고 이제 여몽환부연 뭐 여로양여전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지금 모두의 본래 상태죠. 법우님뿐만 아니라 모두의 지금 상태죠. 그죠? 똑같죠?
예. 예.
모두의 상태예요. 모두의 상태. 지금 모두의 상태.
뭐 저기 동물들도 마찬가지죠, 뭐. 예.
모든 것에 모두의 본래 지금 상태죠. 그죠? 그런데 자기 아르마리 생각, 느낌 여기에 빠져서 지금 상태는 그런 상태인데도 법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상태는 그런 상태인데도 안 그런 상태인 것처럼 느끼잖아요, 사람들이. 나는 언제쯤 저럴 수가 있을까?
예.
나는 언제쯤 저런 상태가 될 수 있을까? 그러잖아요. 근데 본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죠. 각자 다 지금 자기하고 똑같은 상태죠.
다 똑같죠.
네.
그리고 나는 하대함이 없이 한다 이 말을 몰랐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꿈을 꾸고 있지만 꿈을 안 꿀 수는 없거든요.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니까, 졸리면 자야 되고, 또 일을 해야 되고, 먹고 살아야 되니까, 뭐 당장 몸이 죽는 것도 아니니까.
음, 음, 음,
그래서 아무리 가짜지만 또 이 가짜는 가짜대로 하대함이 없는 게 이제
음, 음,
인연 따라 그냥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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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를, 그리고 거기다가 뭐 다른,
음. 그리고 그때그때 자기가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이러고 사네? 지가 이러고 사네? 뭐 이런 식.
그렇지,
그죠?
저절로 사는 거죠.
네. 저절로라는 말이 내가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잖아요. 그죠?
네, 나는 없더라고요.
내가 들어가.
예, 나는 없어요.
예.
완전히.
그렇죠. 그리고 그냥 뭐 인연밖에 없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인연. 물론 인연도 있다라고 할 수 없어요. 인연 그 분별로 보면은 그 인연이지만 인연도 공이죠. 인연도. 근데 공이라는 것은 색이 그대로 공하다 지 그런 거지 공이라는 건 없다는 건 아니죠. 색이 그대로 공하다. 색이면서 공하다. 색즉시공. 색이면서 공하다. 인연이면서 공하다. 공하면서 인연이다. 공한 인연이죠. 이거를 억지로 이렇게 말을 해놓은 거예요.
네,
이제 실감을 해야 돼요. 이게 법우님처럼 실감을 해야 이게 어록이나 뭐 경전에서 말하는 게, 이것을 말하는구나. 이제, 그거를 자기가 이제 실감으로 알 수 있죠. 실감으로. 네. 그래요. 이제 뭐, 이제 공부는 이제 말을 실제적으로 알아듣죠. 실제적으로 알아듣는 것, 듣기는 이제 시작이니까 지금부터 갈 길이 끝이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
꾸준히 하십시오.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